하위! 먹시미 윤이나입니다. 아, 너무 더워요. 요즘 미쳐버리겠어요. 이거는 식초고요. 어? 이거 파인애플 식초였나? 너무 더워서 이거부터 먼저 마실게요. 아, 아, 와우! 먼저 약과부터. 이거는 홈플러스에서 산 바로 먹는 약과?
일반적으로 그 마트나 그런 데서 파는 약과가 유통이 엄청 긴 편인데 얘는 삼 개월인가? 유통이 엄청 짧은 약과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만큼 뭐 신선하게 나왔다 이런 걸로 이렇게, 이렇게 어필을 하는 걸 제가 목격을 했는데 후기가 한 개도 안 남아서 제가 너무 궁금해서 사봤어요.
냉동시킨 거부터 먼저 먹어볼게요. 아, 사실 이미 먹어봐서 맛을 알지롱.
음, 오케이.
담담해요. 음, 이렇게 알차게.
음.
음, 맛있어. 되게 많이 먹어본 약과 맛인데 그 조청? 그 맛보다는 단맛이 엄청 세가지고 되게 달아요. 이거 냉장시킨 거?
음.
이 맛이지. 음, 아니 냉장시킨 거 맞아? 집이 더우니까 꺼내자마자 다 식었네.
음.
이 식감. 되게 쫀득쫀득하고 그냥 진짜 그냥 막 먹을 수 있는 편안한 맛, 시몬스 식감. 막 그렇게 막 특이하거나 독특하거나 안 먹어본 맛은 아니에요. 그냥 흔한 맛이긴 해요. 그러니까 많이 먹어본 맛. 그 약과 맛. 달달허이, 쫀디커이. 개인적으로는 호! 호호호호호. 음, 시원하니까 훨씬 맛있어. 반면 세탁기 돌리고 있어서 좀 시끄러울 수가 있어요. 먹는 게 먼저니까. <laughs> 너무 시끄러운데? 잠시만. 적당히 시끄러워야지. 정말로. 제 취향 고르자. <laughs> 약과 중에서도 제가 생각하기엔 되게 단편이에요. 하나만 먹어도 엄청 달 것 같아요. 음, 맛있다. 그래서 좋아.
음.
바이. 짠. 이거는 이거예요. 이거 아랫에전 초코 바나나 모찌롤 롤케이크란 소리예요 그냥. 짠. 저번에 편의점 영상에서 초코 바나나 빵만 먹었었는데 그때 이게 없었거든요. 이번에 가니까 이게 있더라고요. 냉큼 사왔습니다. 초코 바나나 빵이 저한테 맛있었거든요. 음! 우와 맛있어. 어 근데 이거 크림이 왜 이렇게 분리가 되냐? <laughs> 뭐야? 뭐야? 탈부착 가능한가 보다. 음, 엥? 또? 이 빵 부분은 그냥, 그냥 초코 그냥 빵. 초코 그냥 롤케이크 그냥 흔하게 먹을 수 있는 맛이고요. 이 노른자는 제가 냉장에 놨더니 좀 아이스크림처럼 됐는데
음.
아 이거 너무 먹어본 맛인데? 그 초코 바나나 빵보다는 조금 덜하지만 그래도 약간 바나나 킥으로 만든 크림 맛. 왠 특이하게 바나나보다 초코 맛이 더 세네요.
응?
초코가 비중이 더 커서 그런가 봐요. 초코가 비중이 이 정도인데 존재감이 되게 강력해요. 입에 이렇게 남는 크림이라 깔끔하진 않아요. 그냥 조금 이제 인위적인 맛이 가미된? 음. 달달한 롤케이크. 나는 막 그렇게 막 오! 추천! 한번 사드셔보세요! 라고 할 정도는 아닌 것 같고 아쉽네요. 편의점에서 디저트가 제일 비싼데 음... 제 값을 못했어요. 이건 크런키 돼지바. 이건 사온 지 좀 됐는데 이제서 한번 까볼게요. 제가 맛은 알거든요. 바나나 킥 맛이었어요. 얘도. 이렇게 뚜갱. 이 바나나도 먹어볼게요. 음! 음, 맛있죠? 후레이키 핫, 핫브레이크? 걔처럼 이렇게 먹으면 쫙 늘어나는 그런 초코바이고 음. 나는 그냥 아예 바나나킥이랑 콜라보한 건가? 아니겠지? 바나나킥이랑 콜라보라고 해도 믿을 것 같아요. 맛있어요. 바나나 맛인데 크런키, 제가 크런키 엄청 좋아하거든요. 그 크런키의 그 바삭바삭한 그거랑 이렇게 잘 어우러져가지고 당 떨어질 때 하나씩 먹으면 딱! 그리고 요거는 돼지바. 음, Cheers!
음. 와, 진짜 돼지바다. 위에 이렇게 진짜 돼지바 크런키가 올라갔는데 이게 진짜 그 돼지바 크런키 맛이에요. <gasps> 와. 아쉽게도 딸기는 그 돼지바 딸기는 아니고 초코에 들어간 딸기 맛이어서 조금 다른 돼지바. 크런키는 진짜 돼지바 같다. 오. 에, 오늘의 당 충전은 이렇게 해봤습니다. 오레오 아이스크림 만들어서 지금 올려놨는데 저 다 얼면은 다시 카메라를 켤게요. Cheers. 아우, 다 맞습니다. 와. 오. 와우, 완전히 굳어버렸는데? 휴. 하이. 짠! 오레오 아이스크림. 너무 궁금했는데 드디어 만들어봤어요. 오, 이게 핑크 초코 오레오? 이게 초코 핑크 오레오? 인가? <laughs> 이거 핑크핑크도 먹어볼게요. 덜 달 것 같은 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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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맛있다. 음! 음! 진짜 그 쿠앤크 아이스크림 그거 먹는 식감, 맛, 당도, 느낌? 음!
음. 음.
개인적으로는 저는 그 오레오에 막 우유 부어서 먹고 이런 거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그러니까 우유를 그렇게 좋아하지 않다 보니까 이렇게 올려서 아이스크림으로 먹는 게 저한테는 훨씬 맞춤형이에요. 맞춤형. 음. 야, 열심히 안 부수고 대충 부쉈더니 이렇게 쿠키 식감도 느껴지고 짱이다.
음.
아, 이거 핑크는 딸기 우유를 했었어야 됐나? 우유가 아무래도 이 맛의 전체적인 지분이 크다 보니까 딸기 맛이 많이 안 나요. 초코랑 우유. 까비.
음.
음, 종종 해먹을 법한데? 음.
아, 이 시려. 아우. 이것도 먹어볼까요? 이건 초코. 이건 초코우유를 넣었어야 했을까요? <laughs> 그럼 더 달달했을 것 같은데? 아! 오, 너무 맛있다. <laughs> 앞에서도 너무 맛있다. 뒤에서도 너무 맛있어요. 오. 음. 아, 얘가 딸기 초코의 초코, 초코크림이고 얘가 초코쿠키 딸기크림이다 보니까 딸기 맛은 얘가 훨씬 잘 나네. 색깔 이래도. 음, 음, 이거다 이거. 이게 제 최애예요, 최애. 이게 저, 이게 제일, 이게 더 맛있어요. 음, 얘는 조금 무난무난, 음, 맛있다 이런 맛이고 얘는 헉, 맛있다 이런 맛.
음.
확실히 얘에 비하면 얘는 정말 건강한 맛이네요. 음, 오, 집에 칙촉도 있고 막 초코과자도 많은데 다 이런 식으로 만들어 볼까요?
음. 촉촉한 초코칩도 있고 초코과자 짱 많아요. <laughs> 음.
성공! 아, 이건 진짜 또 해먹어야겠다. 진짜 너무 맛있다. 유행, 이게 나오고 막 유행하고 한 지 엄청 됐는데 좀. 이게 먹어볼까? 음.
빵.
하위! 홈플러스에서 이 아몬드 흑당 킹크룽지 삼천칠백 원 요거를 사왔고요. 에어프라이어에 백팔십 도 한 십 분 돌려왔어요. 좀 탔어요. 그래서 이렇게 슈어러렁. 아, 너무 탔는데? 어머머머머머머. 원래 이 색깔 아니에요. 원래 브라운 색깔이에요. 먹어볼게요. 음! 아, 짠맛! 음! 제가 너무 오래 돌려서 원래 이렇게까지 바삭하진 않은데 이렇게까지 바삭하게 나왔거든요? 와, 진짜 그냥 과자인디? 두께는 이 정도. 와우. 진짜 그거다. 그 이건 진짜 엄청 빵이다. 이건 빵이라고 할 수 없어요. 이건 과자야. 음, 빽다방 크룽지랑 좀 다른 맛인데? 이건 좀 더 페스츄리 결에 가까운 과자고 빽다방 그거는 그냥 진짜 완전 과자 같았거든요? 그냥 진짜 빵에 삐엽도 없는 진짜 그냥 과자? 제가 에어프라이어 이렇게 많이 돌려서 그렇지 이거는 그냥 먹으면 그래도 빵 카테고리에 들어갈 것 같아요. 음, 두께 다시 보세요. 음, 진짜 얇죠? 와. 음. 흑당이 어딨어? 흑당이 없어요. 한 개도 안 달아요. 흑당이 응? 위에 발려있는 게 아니야? 왜 아무 맛도 안 나지?
음, 맛있다. 달달함이 없다 보니까 진짜 그냥 크로와상 생지 납작하게 그냥 구워서 먹는 그냥 진짜 딱 담백한 맛이거든요. 제가 지금까지 먹었던 크롱즈들은 다 뭔가 설탕이나 엄청 달달한 것들 다 발려졌었는데 얘는 진짜 크로와상 생지 그 맛 그 자체예요.
음.
근데 옆에 돌리면 흑당 맛이 날아가나? 그런 거 아니겠죠? <laughs> 그런 게 아니면 진짜 흑당이 안 들어간 거야. 흑당 맛이 안 나냐고? 음, 빵입. 이거는 스타벅스 오트 콜드브루예요. 처음 시켜봤는데 제 스타일은 아니어서 입이 잘 안 가더라고요. 두유 맛이 이렇게 강할 줄 몰랐어요. 저는 라떼 이런 걸 안 먹어요. 잘 우유 들어간 거를. 그래서 이게 좀 깔끔하고 좋긴 했는데 또 두유 맛이 너무 세니까 또 그건 또 별로네? 까다로워요, 제가. 아, 잘 먹었습니다. 하위! 오늘은 어저께 지에스에서 사온 이거 초코톡토 초코앤슈
이 뒤에는 뭐 자기 어필 막 그런 거 아니고요. 전신 거울로 이제 집 더러운 게 비춰져가지고 이렇게 틀어놓은 거예요. 그냥 가리라고.
이거 먹어볼게요. 음, 그냥 빵처럼 생겼어요. 이렇게. 음, 사 등분으로 나눠 먹는 초코앤슈. 아, 네 가지 맛이 아니었어? 아, 네 가지 맛인 줄 알았어요. 이거를 이렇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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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주얼도 괜찮은데? 이거를 이렇게 사 등분 해가지고 이렇게. 오. 음, 뭐 들어있다. 여기에 뭐 잼이 들어있는데요? 음, 잼 뭐야? 음, 그냥 커스터드 크림인가? 음, 그냥 커스터드 크림이에요. 뻑뻑하네. 좀 이렇게 건조하고. <laughs>
음.
음, 초코는 뭐가 다를라나? 음, 여기 이렇게? 오! 초코가 들어있네. 초코잼. 음, 우, 초코. 음, 진짜 초콜릿이네, 그냥 이거. 음, 맛있다. 진짜 초코인데? 그 초코빵에 많이 들어있는 그냥 좀 이렇게 많이 먹어봤는 익숙함. 그냥 그 초코인데.
아, 초코가 퍽퍽해가지고 지금 좀 이렇게 빵 남기게 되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음, 먹고 싶은 거 먹기에도 살기 부족한 세상이거든요. 커스터드 크림은 이렇게. 근데 커스터드 크림이 맛이 별로 세지가 않아서 그런지 초코에 비해서 굉장히 적게 들어있는 느낌이 들어요.
음.
그냥 다 아는 맛인데 이야 무난무난한. 음, 음 초코는 진짜 초콜릿 먹는 것 같아서 너무 좋다.
음.
빵은 초코랑 안 초코랑 차이를 잘 모르겠거든요. 빵 맛 자체는 그냥. 음. 빵은 이거 약간 모닝빵? 재질은 그런 재질인데 이렇게 굉장히 퍽퍽하고 푸석푸석해가지고 좀 목이 잘 안 넘어가요.
음.
이거 뒤에 찍어 먹어야겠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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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오늘부터 본격적으로 장마가 시작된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런지 저 아침까지만 해도 막 에어컨 틀고 있었는데 뭔가 갑자기 좀 추워지는? 으슬으슬해져서 지금 긴팔 꺼내입었거든요. 비가 오니까 기온도 팍팍팍 떨어지고.
음. 아, 이런 날 방콕 해야 되는데 이렇게 막혀 있으면 또 티비 보면서 막 침대에서 뒹굴뒹굴 한 것 같아가지고 저는 큰맘 먹고 나가려고 합니다. 배를 뚫고.
<laughs> 이건 요거트 찍어서 마저 먹을게요. 잘 먹었습니다. 빵. 허이! 이거를 먹으려고요. 청키 초코 브라우니 지에스에서 샀고요. 이건 씨제이 푸드 거네요. 오, 와우. 비주얼이 겉에 있는 거랑 나름 비슷해요. 크기만 좀 다르지? 어? 이렇게 생긴 것만 본 거 같은데? 일단 먹어볼게요. 음! 와! 되게 이렇게 막 음. 되게 건조한 버터버 같아요. 그러니까 막 쫀득쫀득 짝짝 그런 질감인데 이에는 안 붙는? 이 식감은 뭐지? 되게 신기하다. 이게 막 딱 처음 씹었을 때는 어? 이 식감이라면 이렇게 쫙쫙 막 이에 붙을겠지라고 기대했지만 되게 퍼석함과 촉촉함이 공존했어요.
음.
달긴 달다. 음. 음. 브라우니 식감은 너무 아쉽지만 음, 이게 다크다크한 준초콜릿이래요. 코코아 분말 들어갔고 딱 제가 좋아하는 초코 맛이긴 해서 맛은 있으나 이렇게 제 건치도 자랑할 수 있으나 그 뭔가 왜 이렇게 안 씹히냐? 질겅질겅 꾸덕함이에요. 오. 음, 하나도 안 촉촉한 약과 식감. 아, 그거다. 약과 먹을 때 약간 이렇게 먹잖아요. 막 이에 다 달라붙고 막 그렇잖아요. 조청 그거 때문에. 근데 이거는 달라붙는 건 하나도 없는 그 초코 이 브라우니가 쫙쫙 질겅질겅하게 이렇게 씹혀요. 이거 설명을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 음, 음, 꾸덕한 게, 음, 음, 알겠다. 이 꾸덕한 게 제 치아에서, 제 입에서 꾸덕한 게 아니고 자기들끼리만 꾸덕해. 나를 소외시키고 있어 지금. 내 치아랑 막 이렇게 혀랑 막 어우러져야 되는데 그 자기들끼리만 딱 꾸덕해요. 선이 있네. 그래, 이거다. 음. 음, 오늘 디저트 다 약간 아쉽네요. 비가 와서 그런가? 이게 날씨 영향도 좀 있거든요. 이게 컨디션이. 제 컨디션이 그렇다는 게 아니라 전 괜찮아도 저도 모르게 혀가 음식을 온전히 받아들이지 못할 수도 있어요. 네, 그렇게 수습을 하고 저는 요가를 하러 다녀오도록 하겠습니다. 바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들 맛있고 배부른 하루 되세요. 바이! 이 영상이 재밌다면 좋아요와 구독, 이 영상이 특히 노잼이셨어도 좋아요와 구독 꼭꼭꼭 눌러주시고요. 댓글 달지 마세요. 안녕!